마음속에 묻어두었던 행복을 꺼내보는 시간. 여러분은 어떻게 행복해지시나요? 여러분의 소확행을 챙겨드리는 힐링캡슐 지금 시작합니다. 네, 그럼 마지막으로 장르 상관없이 학창시절에 내가 본 베스트 장면과 명대사 하나씩 소개해보는 거 어때요?
아,
<laughs> 대신 명대사는 진짜 그 장면, 그 인물이 하는 것처럼 성대모사하기.
아이고야.
그러면 우리 청취자분들이 엄청 힐링 되실 것 같은데, 네, 계속 하던 대로 웨이님부터 들어볼게요.
오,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기대가 되는데요.
근데 이게 학창 시절에 본 드라마가 여러 개가 있어서 생각이 몇 개가 났긴 했거든요.
네.
네.
상속자들의 그 김탄이 하는 막 그런 게 있어요.
아, 나 너 좋아하냐?
네네네.
아, 네, 네. 근데 그걸 성대모사를 하려니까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. 네.
네.
그래서 그냥 하기 편한 걸로 일단 생각을 했거든요.
아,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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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고민을 좀 해보니까 지금 이경영님 성대모사가 좀 유행 중이에요.
아, 네네네네네.
네, 경영권 뭐 상속인가 뭐 아무튼 그 유튜브 때문에.
네. 네네네.
<laughs>
그래서 그냥 하정우님 주연의 그 더 테러 라이브란 영화가 있는데
어, 네네네.
알죠, 알죠.
거기서 이제 나왔던 게 있거든요.
네.
네.
안 똑같습니다, 일단.
네.
그냥 하라고 해서 하는 거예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. <clears throat> 그냥 재밌겠네. 진행시켜.
오, 느낌은 비슷했어요.
네. 네, 약간 네.
잘하는데.
네, 잘하셨는데요?
큰일 났는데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저도 이거 진짜 엄청 고민 많이 했는데요.
다행이네요.
결정했습니다.
뭘까요?
네, 지금까지도 웃기다고 유명한 약간 밈같이 도는 그런 건데요. 사실 그때 당시에는 진짜 과몰입해서 봤어서 저는 사실 진짜 고등학생이 되는 게 좀 무섭기도 했었거든요. 이 드라마 때문에.
음, 오, 아, 아,
네, 바로 꽃보다 남자인데요. <laughs>
음,
이 다양한 밈이 나왔지요.
그쵸? 근데 웃긴 걸로 베스트 장면인데 제가 좋아했던 지우 선배의 일본인 친구가 <laughs> 말하는 그 장면입니다.
아,
네.
오, 준비.
기대하겠습니다. 네.
뭔가 하려니까 떨리네요. 네, 해보겠습니다. 저 여자 지후 걸프란? 지후 저 여자 좋아한다. <laughs> 지후 저 여자 볼 때 웃는다. 그때처럼. 지후 서연 바다. 그렇게.
일본인 친구 맞습니까, 이거? <laughs>
그냥 말을 못하는 거 아니에요?
그냥 동남아 사람이라고 해도 되고, 네.
그러니까요.
와.
네.
이 영상의 댓글이 진짜 웃기거든요, 여러분.
아, 근데 이거 웃겼어요. 잘 살리셨어요.
그러니까요. 그죠? 저 잘했죠?
아, 대박이에요.
네, 여러분.
어,
진짜 그 원본이 정말 훨씬 웃기니까 다들 원본 꼭 찾아보세요.
저는 지금 어깨가 너무 무거워요. <laughs>
할 수 있습니다. 할
할 수 있습니다.
어떡해요?
할 수 있습니다.
수 있습니다.
똑같이 겪었습니다.
저 진짜 하나도 안 똑같은 거거든요. 저는 그러면 엄청난 유행을 끌었던 사랑의 불시착 성대모사를 준비해봤는데요.
네. 네. 네.
사랑의 불시착 주인공이 아니고 이게 그 사랑의 불시착이 북한 배경으로 나오잖아요.
네. 그쵸, 그쵸.
제가 그때 학교에서 이거 엄청 유행했을 때 애들이랑 다 같이 북한말을 막 따라하고 다녔어요.
네.
그래서 북한말 성대모사를 준비했거든요.
기대가 됩니다.
오.
기대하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 그 서단 아시죠? 그 서단이 동창들을 만나러 갔을 때 장면인데 이 서단에게 너 결혼은 언제 하냐 이런 식으로 이제 돌려깎기를 하던 동창 진숙이 하던 대사거든요.
네. 음. 네. 네.
아이씨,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뭐 물론 결혼 뭐 별거 있네. 집에 가면 나를 끔찍이도 아끼고 나 하나밖에 모르는 우리 나그네 지겹디 뭘.
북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.
너무 잘했는데요?
아, 진짜, 네.
너무 잘 살리셨는데요?
어, 탈북하신 줄 알았어요.
<laughs>
네.
그러니까요.
감사합니다.
네.